막판.
Traveling to Dorado. Prepare to attack.
어? 파인님이다.
Select your hero.
아! 아, 지금 위도 좀 별론데.
가시죠. 이기는 쪽이 유튜브예요. 파인님, 이번에 제가 개발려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면은 역시 파인인가가 올라갈 거예요. 저는 욕을 또 오지게 처먹겠죠? 저딴 실력으로 리그를 간다고? 괜찮아요. 저는 이제 남들의 시선 따위에 신경 쓰지 않거든요. 그만 까! 아, 내가 뭘 잘못했다고.
One. Attack commencing. Escort the payload.
뭐 있다. 헤헤, 들켰지.
Nice. Go widow, go widow.
으아!
Please.
아, 엄마!
Widow one, widow one. Okay. Widow no hook.
헤헤, 둠피스트 뻔하지. 너 딱대, 씨발.
Slowly, slowly. Nice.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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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왼쪽 바티.
Sigma one.
네, 맞다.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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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Party one. Ara one.
너희 맞다. 바티 원, 바티 원, 바티 원. 바티 컷.
너가 이제 곧 올 차례예요. 나 뚝을 어, 오리사, 오리사는 뚝배기를 도대체 몇 번 따에 뒤지는 거야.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Sigma one, Sigma one.
오리사 뚝은 진짜 한 사만 번 딴 거 같은데. 농담이 아니라. 못 올라갔지 나. 오리사 뚝 한 대 더! 그렇지. 오리사 뚝배기만 일곱 대 때렸다. 아니다, 여섯 대 때렸네.
위도 아.
에, 잡아! 이 새끼 티백이 존나 해.
나이스. 오케이. 이 층 가자. 컴온, 컴온. 아나고, 아나고.
Yes, baby.
와, shit.
Fire.
아, 이번에 살짝 운이 좋았네요.
너희 먹다, 너희 먹다. 아나, 아나, 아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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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이스.
어, 지나갑니다! 힐 주세요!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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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y. Party, there, there.
데모 이 층.
Hey, behind the party.
오리사 노스, 오리사 노스.
죽지 않아. 왜냐, 나, 나는 죽어.
어어어어어.
씨발, 이건 뒤져야지.
어어어어어.
잡아!
으무.
그렇지, 그렇지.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분이 또 있지 말입니다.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Oh, bonjour. Hello there.
반갑습니다. 저희 오랜만이시죠? <laughs>
제 맞지?
아, 이 새끼 잡아! 제발! 디바야! 왜 내려갔어? 그렇지! 자폭 대박!
위도 원, 위도 원.
그렇지! 파티 잡았으면 다 했어!
위도 컵.
파이님은 약간 극적인 상황에 프로 타셔가지고 날 잡으러 오실 텐데.
파티 원. What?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위도 no hook. 위도 원, 위도 원. 위도 컵.
나냐? 설마 진짜 설마 나냐? 많고많은
시그마 B, 시그마 B. 시그마 원, 시그마 원. 시그마 대.
우리 원숭이도 돼?
The payload is approaching its destination.
아, 제 발가락 때리시면 안 돼요.
아.
야! 야, 부착을 개시. 헤이 니코! Nice!
그지 시그마.
위도 원, 위도 원. 둠, 둠.
Oh shit. 아나야! 아나, 나 heal 줘! 아나야! 아나야! 아나야!
어림없는 소리.
할 수 있어. 브리기테! 브리기테, you can do this!
위도 컷.
Nice.
No one can hide from my
시그마 one.
나이스.
sight.
You can do this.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제가 컷. 두만, 두만, 두만.
둠댓.
어? 위도 원, 위도 원.
우리 사, 우리 사, 우리 사.
사 번. 밥 in the room.
위도 원, 위도 원. 오케이, 어리사, 어리사, 나이스. 나이스.
야, 저기 healer 둘이. <laughs> 저기 healer 둘이. 저기, 저기 healer 둘이.
To zero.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 저 원숭이의 시점을 알 것 같아. 아, 너무 귀엽잖아.
Three,
역시 오버워치가 아직도 잘 살아있구나.
one. Stop the payload.
위도 원. 위도 피. 너희 맞다, 너희 맞다.
나한테 왜 그래?
뭐야? 어디서 온 거야?
이 새끼야! 뒤져 좀! 앙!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위서 뭐 위서 위서 빠띠 삐
어, 파인님 훅샷각인데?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나 좋됐다! 오신다 오신다! 그럼 궁, 그분 궁 켜졌다. 야!
위도 뭐 위도.
난 어둠이야! 나, 야, 온다, 저 새끼. 아, 잘 가? 꺼져. 난 너 안 봐준다. 빠생! 아! 왜 나가?
아, 어떻게 보는 거야, 저거를.
어. 잡아, 이 노궁이야. Nice, nice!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아, 야, 저 원숭이 진짜 나한테 무슨 원한 있나봐. 아, 이 디바도 나한테 원한 있나봐. 야, heal pack을 네가 먹었니?
I need healing.
아, 제발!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원숭이 뚱돼지 새끼 또 왔어, 이거. 야, 뚱돼지! 야, 뚱돼지 필. 아, 저 돼지 필인데. 왠지 위도 열로 올 것 같지 않아요? 아니네. 온다, 온다, 위, 둠피가. 둠피는 잡고 가고 싶어!
No one can hide from my échappe à mon regard.
Nice. 아, 아, 진짜, 이 원숭이 새끼, 이거. 좀 어떻게, 어떻게 하고 싶다. 오야, shit. Oh, shit. 아티스트 빵나.
야, 얘 이 새끼 왜 또 풀피야? 넌 또 왜 풀피야? 메이스! 잡아버려! 베이비 원!
Rien ne peut plus m'arrêter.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잡아버려! 그렇지! 구석에서 패버려 그냥! 아, 도망가.
어, 진짜 뭐야. 왜 이렇게 잘 쏴?
까줬다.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야야야, 너가 그렇게 죽어버리면은. 야, 슈발!
No one can hide from my
아, 미친 새끼!
sixty seconds remaining.
Rien ne peut plus m'arrêter.
thirty seconds remaining.
궁 채웠다.
Du mår bättre snart.
ten seconds
By my calculations, our defenses alone will double our efforts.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와, 존나 잘하네, 씨. 프로 해라, 그냥! <laughs>
앙! 앙, we can touch point! 앙, we can touch point! 원숭이야!
Two, one. Sixty seconds remaining. Stop the payload.
Nice, nice!
파티 파티. 대부상. 왼쪽 호그. 호그브리. 호그브리 왼쪽. 나이스.
No one can hide
나 너의 뚝배기를 땄다.
호그원 호그원. S.
빌로 날라올 때 정확히 타이밍 맞춰서 맞아버렸네. 야, 나 치명타 서른, 마흔세 개 때렸다. 마흔세 개. 치지마.
One shot. One kill.
아, 진짜 이 새끼! 제발!
오케이, 내가 이겼다. 예, 내가 이거 삼 인칭으로 봤으니까 좀 아니, 너무 추하긴 하다.
아이, 지지. Oh my god. 졌다.
아, 아싸! 내가 POTG. 내가 이기.
어, healer들 진짜
<laughs> 아싸! 내가 이겼다. 이거 유튜브 클립 각이에요.
싫은 몰라서 하네 진짜로.
박제 못할걸? POTG 내 거라서.
파인님 트위치 영상 좀 써도 괜찮을까요?
대충 박제한다는 내용인가? 아, 얘 뭐 쓰세요. 예. 대신 피오티지는 제가 이긴 거니까 제목에 <laughs> 넣어주세요.
Come on, come on.